예, 혈관에 대한 혈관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혈관 구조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될 게 일반적인 큰 혈관하고 작은 혈관인 제일 작은 혈관인 모세혈관의 구조를 구별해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큰 혈관의 역할과 모세혈관의 역할이 다 각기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 각기 다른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구조 자체도 이렇게 분명하게 큰 혈관과 작은 모세혈관은 구조가 다릅니다. 그래서 그 구조를 정확하게 이해하시는 것이 결국은 그것이 왜 그렇게 만들어졌느냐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그 기능을, 그 역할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밖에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선은 기본적으로 혈관의 일반적인 혈관에 대한 혈관의 구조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혈관은 기본적으로 세 개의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는 안에 혈액이 흐르잖아요. 그래서 안에 혈액이 잘 흐를 수 있도록 아주 부드러운 endothelial cell이라고 하는 내피세포로 되어 있고요. 내피세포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endothelial cell 바깥층에 중간막이 있습니다. 중간막, 중간층이죠. 결국은 거기에는 smooth muscle, 평활근이라고 하는 근육으로 되어 있어요. 근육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가장 바깥쪽에는 혈관을 둘러싸서 일종의 보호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인체는 각각 그 모든 그 장기들, 모든 구조물들이 다 막으로 둘러싸여 있죠. 보호하기 위해서. 그래서 혈관도 가장 바깥층에는 포장재와 같은 우리 선물 보낼 때 포장 보내고 택배 보낼 때 포장을 해서 보내잖아요. 그러지 않으면 내용물이 파괴가 되니까. 그래서 혈관도 마찬가지로 혈관에서 보호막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포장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바깥막이 이렇게 존재합니다. 바깥막은 결합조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여기 보시면 이건 동맥이고요. 이거는 정맥인데 동맥과 정맥이 똑같이 기본적인 구조는 세 층으로 되어 있다. 안쪽막, 중간막, 외막, 중막, 바깥막, 이렇게 세 개의 막, 세 개의 층으로 되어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각각 내피세포, 평활근, 결합조직으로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에 뭐 여기 보시면 외탄력막, 내탄력막 그런 식으로 해서 여기 보시면 외탄력막, 그다음에 여기 내탄력막 이렇게 있는데요. 그것들은 그냥 그 안쪽에 사이사이에 여기 보면은 그 기본적인 구조에서 완충체 역할을 중간 정도의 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것도 특별히 중요하지 않으니까 기본 세 개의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먼저 일단 이해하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동맥과 정맥은 기본적으로 구조는 같습니다. 근데 이제 동맥의 특성 자체가 정맥에 비해서는 많은 압력을 이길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심장이 수축을 할 때 우리가 혈압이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정상적인 혈압은 120에 수축기 혈압 120에 이완기 혈압이 80입니다. 라고 보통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강한 힘으로 혈관, 저기 심장이 수축을 하게 되면 그 120mm of mercury 정도의 강한 힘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혈액을, 그 안에 있는 그 압력을 받아서 그 안에 혈액이 이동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동맥 쪽은 그 혈관 자체가 두꺼워야 돼요. 그리고 그 안에 있는 혈액들을 어디까지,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모세혈관까지 아주 먼 곳까지 운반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혈압, 높은 혈압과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있는 그 중간막에 있는 평활근이 계속 지속적으로 수축을 해줌으로 인해서 원활하게 모세혈관까지 도달할 수 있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동맥 쪽은 이렇게 중간에 있는 평활근이 상당히 많이 두껍게 발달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에 비해서 정맥 쪽은 이 중간막이 동맥에 비해서는 상당히 얇습니다. 그래서 수축하는 능력이 동맥에 비해서는 크지는 않다. 왜냐하면 지금 역할 자체가 혈액순환의 중요한 역할 자체가 모세혈관까지 심장의 수축에 의해서 동맥 혈관을 타고 모세혈관까지 보내는 게 일단 가장 큰 역할이에요. 그 모세혈관까지 잘 보내줘야지만이 이 혈액 성분이 바깥쪽으로 잘 빠져나와서 주변에 있는 세포들에게 공급이 되어지기 때문에 일단은 보내는 역할, 그런 역할이 가장 제일 중요한 역할이기 때문에 그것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다. 혈관에서도. 그리고 그 역할이 다 끝났다 하면 남아도는 것들을 다시 정맥으로 해서 심장으로 다시 이제 수거를 해오는 거잖아요. 수거를 해올 때는 그닥 그렇게 그 비중을 많이 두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중간에 있는 중간막 자체, smooth muscle 평활근이 그렇게 두껍게 발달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 대신에 그 역할을 대신해 줄 수 있는 것이 한 구조물이 있는데 그것이 골격근이라고 했죠. 골격근이 머슬 펌핑에 의해서 혈관을 계속 지속적으로 수축과 이완을 통해서 골격근의 수축과 이완을 통해서 그 사이사이에 있는 혈관이 아무래도 압박을 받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혈액 성분들이 심장 쪽으로 더 위로 쭉쭉쭉 올라갈 수 있는 것이다. 그런 환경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골격근, 그 다음에 뭐 발목 앵클 펌핑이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하죠. 뭐 발은 제2의 심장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결국은 우리가 하퇴삼두근, 뭐 triceps surae 자체가 거기 안에 혈액이 제일 많이 정맥 쪽에 정체가 되는 곳인데 그 발목의 움직임에 의해서 펌핑에 의해서 골격근의 수축과 이완이 됨으로 인해서 그 안에 있는 혈액들이 어디로? 심장 쪽으로 원활하게 올라갈 수 있게 하기 때문에 심장의 역할은 위에서 심장의 역할은 제1의 심장이 이렇게 일을 해서 보내줘요. 위아래로. 그 다음에 아래에서는 여기 제2의 심장 역할을 하는 골격근이 곳곳에서 이렇게 수축을 해서 심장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정맥 쪽은 기본적인 동맥과 정맥의 구조는 세 층으로 되어 있지만 약간의 특징이 다르다. 그래서 정맥 쪽은 그렇게 평활근이 두껍지 않고 그 대신에 자꾸 거꾸로 중력 방향으로 역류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중간에 판막, 밸브가 역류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밸브가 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 층의 구조로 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에 비해서 이제 이 모세혈관에 대해서 좀 보면은 모세혈관은 이게 세 개의 구조 중에서 아주 간단한 형태의 구조물로만 만들어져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모세혈관은 기본적으로 역할이 모세혈관까지 운반된 혈액 성분들이 바깥으로 이렇게 빠져나가서 주변에 있는 이렇게 세포들에게 공급이 되어지는 것을 기본적으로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안에 있는 혈액 성분들이 필요에 따라서 잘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그러니까 구조가 너무 복잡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세 개의 구조물 중에 가장 안쪽에 있는 내피세포하고 그 다음에 가장 겉포장지, 이것도 아무리 뭐 이렇게 직경이 크지 않지만 작은 혈관이지만 포장지는 있어야 되겠죠. 기저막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층과 바깥층으로 되어 있는데 기저막도 일반 큰 동맥이나 정맥처럼 기저막이 많이 발달되어 있진 않아요. 얼기설기 되어 있는 결합 조직으로 이렇게 살짝 포장으로 덮어놨다 생각하시면 우리가 그 뭐 호떡 같은 거 먹을 때 호떡 이렇게 줄 때 호떡 뜨거우니까 살짝 뭐 하나 살짝 이렇게 그 겉에 그 뜨겁지 않도록 해서 뭐 이렇게 간단하게 뭐 싸준다거나 아니면 우리 뭐 여러분들 그 뭐야 그 저기 그 도넛 같은 거 먹을 때 손에 묻지 않도록 하나 이렇게 종이 껍데기 해가지고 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살짝만 그냥 옆에다가 그 직접적으로 노출이 되지 않도록 내피세포가 노출되지 않도록만 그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형태의 구조물이 되어 있는데 우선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 모세혈관의 구조 자체가 이렇게 아주 심플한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걸 생각을 하시면서 이런 심플한 구조로 인해서 안에 있는 혈액 성분들이 바깥으로 잘 나갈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바깥에라는 것은 세포와 세포 사이사이에 있는 결합 조직 사이사이 공간을 얘기하는 거죠. 그 사이사이에 있는 것들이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어디로 혈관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유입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세혈관은요, 심플한 구조를 갖고 있으면서 물질의 이동이 쉬워요. 결국은 안에 있는 혈액 성분들이 바깥으로 나가기도 쉽고 바깥에 있는 성분들이 안으로 들어오기 쉬운데 근데 이제 안에서 바깥으로 나가는 게 더 쉽습니다. 왜냐하면 안에는 혈관의 압력, 여기 보시면 120의 압력이 모세혈관까지 도달하게 되면 25에서 30mm of mercury 정도로 혈관의 압력이 많이 줄어요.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기본적인 압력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 혈압으로 인해서 바깥으로 어떻게든 빠져나가려고 빠져나가는 환경이 되어지지만 바깥에서는 안쪽으로 들어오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구조물 자체가 구조물 자체의 특성으로 인해서. 그래서 안에서는 대부분의 혈액 성분들이 다 빠져나가지만 밖에서 안으로 들어올 때는 거의 수분 이외에는 대부분의 분자들, 대부분의 세포들이나 다른 입자들이 원활하게 안쪽으로 들어오지는 않는다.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 그러니까 유출은 쉬운데 유입은 조금은 더 어렵다. 유출보다는 빠져나가는 것보다는 다시 들어오는 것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입자가 작은 수분 같은 경우에는 쉽게 안쪽으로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수분, 결국은 혈액 성분에서 바깥으로 빠져나간 대부분의 수분, 한 9% 정도는 다시 모세 혈관 쪽으로 재흡수, reabsorption이라고 합니다. 재흡수가 다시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수분은 빠져나간 혈액들이 대부분 들어와서 다시 혈액을 타고 이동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한 가지 특징, 모세혈관의 구조에서 특징적으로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될 게 뭐냐면, 모세혈관의 구조는 안쪽에 내피세포로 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내피세포가 이렇게 보면은 내피세포하고 내피세포가 이렇게 사이가 이렇게 나가기도 쉽고 들어가기도 쉬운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내피세포하고 세포세포가 여기 서로 이웃해 있어요. 내피세포, 세포세포가 서로 이웃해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갭이 있어요. 갭, 틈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틈을 통해서는 단백질과 같은 큰 입자 같은 것들은 이렇게 틈을 통해서 많이 나가고요. 물론 내피세포를 통과해서 이렇게 나가기도 해요. 단백질도. 근데 어쨌든 그 틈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나가기도 쉽고 바깥에 있는 수분 성분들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기, 틈 때문에 들어오기 쉬운 구조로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점도 되게 중요한 구조물의 특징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됩니다. 내피세포와 내피세포가 서로 이렇게 이웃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거의 틈을 만들어 놓고 있다라는 거. 왜냐하면 이게 왜 중요하냐면 나중에 그 림프관에 대한 설명을 할 때 모세 림프관도 모세 혈관처럼 그 기본적인 구조는 같거든요. 근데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이것 여러분들이 이것을 먼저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고요. 그러면 그렇게 하고 그 위에 보시면 여러분들 이 그림만 보시면 여기 혈관의 구조물에 대한 그림인데요. 여기 보면 vasa vasorum이라는 게 있어요. 이 vasa vasorum이라는 게 뭐냐면 혈관도 기본적으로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내피세포로 연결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 내탄력막, 외탄력막 사이사이에 또 평활 근육의 근육세포로 구성되어 있고, 그래서 이렇게 세포로 다 구성되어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세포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포 자체가 건강한 세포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건강한 세포로 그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뭔가 필요한 것을 끊임없이 공급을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대사작용을 해야 된다는 거죠. 하고 불필요한 것들을 바깥으로 내보내야 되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필요한 것을 공급을 받으려면은 뭐가 그 역할을 해준다고 했죠?
예, 혈관이 그 역할을 해줘서 혈관 안에 있는 성분들이 바깥으로 좋은 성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vasa vasorum이라는 것은 이 혈관 안에 있는 그 세포들, 혈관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들에게 여러 가지 영양 공급, 산소 공급을 해주기 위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주기 위한 이 혈관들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다. 만드는 신경은 교감신경입니다. 자율신경입니다. 자율신경. 자율신경인데 자율신경은 교감신경이 있고 부교감신경 이렇게 있잖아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중에 분포의 밀도가 교감신경이 훨씬 더 많이 혈관에 가 있어요. 부교감신경보다. 교감신경이 많이 분포되어 있고 부교감신경이 상대적으로 적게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혈관의 운동성, 수축과 이완을 하는 것은 교감신경의 흥분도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원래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은 서로 평형을 이루면서 한쪽이 높아지면 한쪽이 낮아지거든요. 교감신경이 높아지면 부교감신경이 낮아지고, 또 교감신경이 낮아지면 또 교감신경이 낮아지면 부교감신경이 이렇게 활동성이 증가되는 것이기 때문에, 역할이 증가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서로 이렇게 시소처럼 왔다 갔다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교감신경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 상태에서 교감신경 일을 많이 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부교감신경 역할이 적어지는 거고요. 교감신경 일을 하지 않고 일을 하지 않는다, 활동성이 증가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상대적으로 부교감신경 역할이 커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혈관은 교감신경이 우세하게 많은 밀도가 분포되어 있고 부교감신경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교감신경에 의해서 여러 가지 혈관의 수축과 이완이 결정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예를 들어서 교감신경 이완, 교감신경 흥분에 되는 거에 따라서 여기에 교감신경이 흥분하면 혈관의 평활근의 수축이 되고 동맥직경이 감소되면서 혈압이 증가된다라고 했고요. 교감신경 이완이 되면 혈관이 확장이 되면서 혈압이 감소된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신경의 활동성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진다. 이완이 달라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혈관은 기본적으로 요약하자면 기본적으로 세 가지 구조로, 세 구조로 되어 있다. 동맥, 정맥 똑같이 구조로 되어 있다. 하지만 동맥 쪽은 혈액을 모세혈관까지 보내야 되기 때문에 중간에 평활근이 발달되어 있고, 정맥 쪽은 그 평활근이 발달되어 있지 않는 대신에 중간에 역류를 방지해 주는 판막이 있다. 그리고 주변에서 그 굴곡근의 수축, muscle pumping에 의해서 혈압, 심장 쪽으로 보내주는 추진력을 만든다라는 것 하고요. 모세혈관의 구조에서 모세혈관 아주 단단한 구조로 되어 있어서 바깥으로 나가기도 들어오기도 쉽게 되어 있는 two-way 방식으로 되어 있다. 나가는 것, 들어오는 것 두 가지 양쪽으로 다 two-way 방식으로 다 가능하다. 하지만 유출이 더 혈압에 의해서 더 가능하다라는 것. 그 다음에 혈관의 영양 혈관과 그 다음에 신경이 어떤 신경을 지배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